이 시간 경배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을 강권적인 주님의 은혜로 맞이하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처소로 인도하여 주시어 왕같은 제사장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때론 세상을 바라보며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여 저희 맘속에 찾아오신 주님을 온전히 맞이하여 드리지 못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 시간 저희를 정결케 하여 주시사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옵소서. 특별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나 당연한 듯 누리는 저희의 우매함을 꾸짖지 아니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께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위로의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도 위험과 환난 가운데에서 주님의 전을 지키며 한 영혼을 주님 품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과 그 가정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친히 찾아가 만나주시는 은혜 아래 사랑과 위로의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케 하옵시고 모든 필요를 채우시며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크신 사랑으로 안아주시옵소서. 질병과 삶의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어 주시사 사업장과 직장과 가정 안에 감사가 가득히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순간 기도하며 눈물 흘리는 주의 자녀들을 주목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품 안에서 온전한 쉼을 얻어 다시금 일어나 푯대를 향하여 독수리 날개치며 날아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발 앞에 앉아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목사님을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옵시고 폭풍이 휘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에 서 있을지라도 모든 것을 꾸짖어 잠잠케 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무명한 저희를 택하사 예배자로 세워주시고 존중히 여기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날마다 감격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갚지 못할 은혜에 감사하여 예배의 자리를 사모함으로 나온 자녀들의 삶을 분명히 구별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준비하신 축복이 넘치게 하사 나누고 베풀며 섬기는 삶을 쉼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여기 있사오니 선한 능력으로 채워주시어 주님의 나라와 교회와 복음을 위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향하여 놀라운 계획을 이루시고 완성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